아, 드디어 저희 광저우에 도착해가지고 너무 피곤해서 지금 바로 집 앞에 있는 예, 약간 우육탕면 파는 집에 와가지고 이 집이 되게 국물이 깔끔하더라고요. 그래서 둘이 간단하게 한 그릇씩 먹고 이제 들어가서 뻗으려고 지금 왔습니다. 오늘 이제 두 군데를 갔었는데 느낀 점은 진짜 공장에 가야 된다. <laughs> 진짜 중국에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좋은 공장이 엄청 많다라는 걸 좀 많이 느꼈고, 어, 그리고 가서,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하느냐에 따라 진짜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오늘 가서 이제 한 회사는 이제 두 개가 약간 품목이 비슷한 회사인데, 한 회사는 이제 사장님이 나왔고, 한 회사는 이제 거기 이제 그 아시아 담당자가 나왔어요. 근데 사장님이 나오니까 바로 뭐 가격 협상이든 이런 게 너무 쉽고, 그리고 또 이 사람들도 뭐 그냥 우리한테 막 그냥 막, 아, 우리는 팔아먹기만 하면 된다 이런 마인드도 아니더라고요. 좀 같이 계속 좀 성장을 하고 같이 좀 오랫동안 좀 거래를 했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이라서 뭐 저희가 이쪽 물건은 저희, 저희는 초보니까 저희가 뭐 캔톤페어도 이번에 처음 왔고 이제 공장 찾아가는 그런 것도 이제 처음 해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제 아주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죠. 사실은 우리가 이 물건을 팔아본 적이 없고, 어, 한국에서 그래도 좀 잘 팔린 것 같아서 한번 팔아보려고 한다 얘기를 했더니, 아, 그러면 처음부터 그 엠오큐를 너무 크게 가져가지 말고 적당하게만 가지고 가가지고 한번 팔아봐라. 팔아봐서 네가 잘 팔면 내가 또 이제 또 나도 좋으니까 그렇게 해서 좀 꾸준하게 좀 거래를 계속 텄으면 좋겠다. 그냥 물건 한 번 일회성으로 그냥 팔고 치우고 이런 관계가 아니라 좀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거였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에서 오히려 뭐 엠오큐를 처음부터 저는 이제 컨테이너 일단 그 이십 피트 컨테이너부터 얘기를 했는데 뭐 그렇게 하지 말고 조금만 가져가서 일단 팔아보고 네가 이거 괜찮다, 네가 좀 잘 팔 자신 있다 이렇게 하면은 컨테이너로 가져가라. 그쪽에서 먼저 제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사람은 일단 만나봐야 알고 <laughs> 또 얘기를 해봐야지 더 잘 알 수 있는 거고, 공장도 정말, 어, 내가 직접 거기까지 찾아가니까 어, 그 사람들도 저한테 이제 할 수 있는 말도 달라지고 줄 수 있는 가격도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물론 이제 뭐 저는 중국어를 하니까 이제 그게 좀 찾아가기가 편하긴 했지만 저희 둘이 오늘 이제 공장 두 군데 이제 다른 지역까지 갔다 오는데 팔만 원 썼거든요. 한국 돈으로. 기차, 기차비 한 얼마 썼냐? 한, 한 삼만 원, 삼만 원씩 쓰고 밥값 쓰고 또 거기 가니까 뭐 밥, 밥 사주고 또 공장에서 밥 사주고 차 대절해주고 하니까 돈 쓸 일이 없더라고요.
삼만 원, 삼만 원.
그래서 되게 재미, 재밌게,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진짜 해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고, 아, 경험하지 않으면, 아, 이런 세계가 있구나라는 건 또 저도 뭐 이거 이제 시작해가지고 해보겠다고 지금 캔톤페어까지 왔는데, 아, 경험해보니까 사실 다 사람이 하는 일이고 크게 두려워할 거는 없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너무 좋은 경험이었다. 그리고 저희는 어, 이번에 오기 전에 사실 제가 이거 이제 가르쳐 주신 그 유명하신 선생님이 있으시잖아요. <laughs> 이종구 대표님이라고 해외소싱 마스터. 이제 그분 이제 얘기를 많이 듣고 제가 이제 오게 됐는데, 어, 그분께서 항상 그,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자기는 시장 조사를 항상 한다고. 시장 조사를 되게 많이 하신다라는 말씀 듣고, 아, 저도 오기 전에 이제 많이는 아니더라도 하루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한 두세 시간씩 항상 매일매일 시장 조사를 했어요.
你们家的那颗牛肉，我一人碗里放了两颗，你不要分开吗？
어, 아, 是吗？啊，没关系，我们自己自己分好了。
啊，好的好的，不用谢不用谢。
啊，谢谢啊。이거 자기 거. 여기 두 개씩 두 개씩 넣었대. 자기 거 자기 먹어. 나는 이거 안 먹어도 있는데 자기 아니 나 이거 다 넣을 거야. 저기 있어. 자기 먹을 만큼 가지고 와. 여기가 국물이 되게 깔끔하고 맛있더라고요. 여기 새로 연대인데 뭐 하루 여덟 시간 동안 우려낸 뭐 우육탕면 뭐 이렇게 적어놔가지고 먹으러 왔는데 맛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시장 조사를 하니까 제가 인도 갔을 때는 인도 가기 전에는 사실 시장 조사를 많이 안 했어요. 그러니까 가니까 물건을 아무리 많이 하고 물건 좋은 건 알겠는데 말 뭘 해야 될지 선택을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캔톤 오기 전에는 실질적으로 하루에 한 두세 시간씩 이렇게 투자를 해가지고 한 두 달, 세 달 이렇게 제가 시장 조사를 좀 하니까 확실히 여기 오니까 물건이 보이고 어, 어떤 게 잘 팔리는 물건인지 좀 이제 분별이 되고 또 머릿속에 어느 정도 제가 구상하고 있는 게 있으니까 아, 진짜 좋은 물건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캔톤은 그리고 물건 이제 질이랄지 이, 이 공장들이 그래도 엄청 가보니까 아이 공장 별로 안 커. 그냥 아 그냥 그래 이렇게 얘기하는데 엄청 크더라고요. 가니까 공장 시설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좋고 그래서 물건 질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좀 믿을 만한 회사들이 대부분인 것 같고 그래서 시장 조사를 좀 해와야지 물건이 보인다. 자기가 공부한 만큼 보이는 것 같고 그래서 이번에 저희는 이제 좀 계절도 안 타고 꾸준하게 계속 팔리고 그다음에 많이 쓰고 이런 저희가 물건을 좀 타겟팅 해가지고 이번에 시장 조사를 좀 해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회사에 갔다 왔는데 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오늘 밥을 먹을게요. 비 오는 날 따끈한 거 먹으니까 좋구만.
음. 이게 고소하더라고, 국물이.
음. 음. 야, 이 매운 고추 넣으니까 칼칼하니 좋다. 음. 고수 좀 넣었어, 자기?
음.
고수 넣으니까 맛있지?
음.
공장 가서 가장 크게 느낀 게 뭐예요? 한마디 해주세요.
찍고 있어?
네.
중국어를 잘해야 된다.
<laughs> 근데 확실히 중국어를 하니까 여기 와서 저희가 이제 공장 가고 하는 이게 비용이나 이런 거는 확실히 줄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한, 오늘 공장 사장님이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여기에 그 캔톤페어 때문에 한 달 정도 있는데 하니까 깜짝 놀라면서 야, 야, 니네 거기 그거 숙박비 엄청 비싸지 않냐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그래서 나 한 달 아파트 하나 빌렸어 이랬더니 야, 너 똑똑하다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안 그러면 너무 비싸다고. 캔톤페어 때는 특히나 가격이 엄청 오르기 때문에 쓸데없이 엄청 비싸니까 잘했다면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저희는 숙소비도 그렇게 해서 좀 이제 많이 아끼고 근데 이제 안에 퀄리티는 이제 엄청 좋아가지고 엄청 편하지. 건조기랑 세탁기가 있는데 여기는 건조기가 무조건 필요하더라고요. 엄청 건, 엄청 습해가지고 저희는 세탁을 매일매일 하거든요. 근데 건조기로 하니까 완전 뽀송뽀송하고 좋아가지고 컨디션 엄청 좋게 다니고 있어요. 네, 모르겠어요. 여기 주변에 그냥 아무 데나 들어가서 먹어도 다 맛있더라고요.
밥은 한 끼에 뭐 한 이십 원, 한 사람에 이십 원, 한 이십오 원 정도 드는 것 같고, 저희는 과일값이 많이 나가요. 맨날, <laughs> 과일을 맨날 맨날 먹어서 저희가 맨날 과일 사 먹으니까 이제 과일 가게 아저씨가 어제는 서비스로 또 하미과도 또 넣어주더라고요. <laughs> 돈도 깎아주고. 그러면서 더 자주 오라고. 예, 우리 매일매일 오는데 어떻게 더 자주 오냐고. <laughs> 아, 고수 넣으니까 너무 맛있다.
음.
아, 고수랑 고추가 완전히. 이거 꼭 약간 베트남 가서 먹었던 약간 그 국수랑 약간 비슷하지 않아? 근데 오늘 다녀보니까 느낀 게 이 해외 소싱도 좀 이 적성이 좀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다니다 보면은 생각지 못한 일들이 좀 많이 벌어지거든요. 어제도 저희도 갑자기 알리페이가 안 돼가지고 돈이 현금이 하나도 없는데 표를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저런 일도 생기는데 또 그런 거를 또 저희는 이제 겪으면서 둘이 되게 재밌거든요. 이런 일도 있었다 하면서 둘이 또 재밌고 한데 또 어떤 좀 이 뭐라 그래야 되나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은 <laughs> 또 이런 업이 또 만, 좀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오늘 어떤 옆에 기차에서 어떤 여- 인도 아저씨 중국 통역 하나 딱 끼고 어디, 어디서 뭘 소싱해 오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저녁이었어?
<laughs> 옆에 통역이었어. 근데 이제 가가지고 저는 솔직하게 얘기했어요. 저희가 지금 어느 정도 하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해봐- 해갈 거고 이 물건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도가 어느 정도고 그런 걸 솔직하게 얘기해 주니까 그 사장님이 아주 막 상세하게 설명을 잘 해주시더라고요. 그 그 사장님이 보니까 엄청 부자더라고요. 중국 사람 다 부자긴 하지만 <laughs> 뭐 그래 나 빼고 다 부자다.
나 빼고 다 부자야.
그래서 제가 그 사장님한테 아, 사장님 사장님 중국 사람 돈 많잖아요 <laughs> 이러면서 나 돈 좀 많이 벌게 해달라고 그랬더니 막 웃으시대요. 그래서 잘 해가지고 같이 한번 잘 해보자면서 그 사장님이 미국에도 집이 있고 미국 미국 로스 그 로스앤젤레스의 얼바인에 집이 있고 또 상하이에 산다 하더라고. 거의 메인은 상하이에 있고 여기 공장장님 또 따로 계시고 상하이에서 거의 계시는데 상하이 오면 꼭 자기한테 연락하라고.
다음에 이제 어, 중국 상하이 부잣집을 한번 찍을 기회가 있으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분이 상하이, 상해 사람이니까 제가 상해에서 대학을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아, 우리는 인연이 있는 것 같다면서. 그래서 또 중국 사람들은 또 잘 사귀어 놓으면 정말 잘 도와주거든요. 저희도 잘해서 한국 가서 그 물건 좀 잘 팔아보고 그 사장님도 윈윈하고 우리도 윈윈하고 하는 뭐 좋은 기회를 이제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해봐, 해봐야죠. 화이팅!